비슷하게 사는 것 같지만 생활도 공간도 다르니까. 당신의 생활 공간에 맞춰주는 엘지 베스트샵 생활맞춤 컨설팅.
저희 세탁실이 조금 좁을 것 같아가지고.
고객님 댁 세탁실 구조에서는 트윈워시 설치가 충분히 가능합니다.
여기는 애기 빨래하면.
네, 소량 세탁을 하면 되고요. 고객님 댁은 그 삼백육십 도 공기청정기로 주방하고 거실 사이에 놓고 사용하시면은 네, 맞습니다.
양쪽으로 다.
네. 어, 스타일러는 그리고 외출후 바로 넣을 수 있게 그 드레스룸 앞에 설치해 두시는 게 가장 좋을 거예요.
괜찮은데?
내 생활 공간에 딱 맞는 전자제품.
전자제품 생활맞춤 컨설팅.
엘지 베스트샵.